지난 10일 영종 문화의 거리 장터축제가 성공리에 개최됐습니다. 인천시 중구가 이달부터 여름철 에너지 절약 운동에 앞장섭니다. 인천시 중구가 문화누리카드의 발급 기간을 연말까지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0일 영종도 주민들과 관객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영종 문화의 거리 장터 축제가 열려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난 10일 영종 용유 세계문화회가 운남동 일대에서 민속장터를 열었습니다. 지역 주민과 관광객을 비롯해 외국인들이 직접 참여하고 체험할 수 있는 어울림 마당으로 열린 민속장터에서는 영종 용유 일대에서 생산된 농산물과 수산물, 특산물을 비롯해 예술품들이 마련됐습니다.
영종 세계문화회에서 기획하여 중구청과 민관이 합동하여 유수의 영종 문화의 거리를 만들려는 목적으로 민속장터 축제를 기획하고 준비하고 시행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명인 명창의 민속 공연이 함께 열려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로컬 푸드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높이는 동시에 지역과 세대를 넘어 세계인의 축제의 장이 된 영종 문화의 거리 장터축제. 다문화와 다양성을 살리는 영종 용유 지역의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시 중구는 오는 8월 28일까지 여름철 에너지 사용 제한을 추진해 에너지 절약 운동에 앞장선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중구는 원활한 전력 수급을 위해 공공기관 내 냉방 온도를 28도 이상 유지하도록 하고 부서별로 사무실 온도를 수시로 확인하면서 중식 시간에 사무실 조명과 컴퓨터를 전체 소등하는 등 에너지 절약 실천 문화를 조성해 나갈 방침입니다. 또 상가와 건물 등에서 문을 열고 냉방하는 영업행위를 내달 28일까지 단속한다고 밝혔습니다. 문을 열고 냉방 영업을 하는 사업장은 1회 경고 후 위반 횟수에 따라 최대 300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인천시 중구는 각동 주민센터를 통해 에너지 절약 실천 방법을 홍보하며 주민이 참여하는 에너지 절약 운동 확산에 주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시 중구는 올해 상반기 문화누리카드 발급 기간이었던 지난 2월부터 4월까지 미처 신청하지 못했던 미발급자를 대상으로 추가 발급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추가 발급 기간은 이달부터 오는 12월 31일까지며 대상자는 2015년도 상반기 발급 기간 중 문화누리카드를 신청하지 못한 기초생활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입니다. 문화누리카드는 연간 5만 원 한도로 개인당 한 매가 발급되며 필요에 따라 가족끼리 한 매로 합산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인천시 중구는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서 문화누리카드를 발급하면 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오는 25일 송월동 동화마을에서 2015 송월동 동화마을 축제가 열립니다. 동화마을 바디플라워쇼를 비롯해 어린이 공연 등 다채로운 공연 행사와 함께 북아트와 막대풍선 등 어린이 체험 행사가 함께 마련됩니다. 오는 19일까지 한중문화관 1층 갤러리에서 인천광역시 미술원로 초대 작가전이 개최됩니다. 오는 14일부터 16일까지 인천학생교육문화회관 대강당과 영종하늘문화센터 2층 대강당에서 올바른 식습관 형성과 좋은 식단 실천을 위한 어린이 뮤지컬 공연이 열립니다. 김재열의 개항장 인천의 풍광전이 오는 9월 10일까지 근대역사체험관 기획전시실에서 개최됩니다. 오는 17일 인천 종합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2015 아이사랑 태교음악회가 개최됩니다. 인천 중구보건소는 결핵 환자 조기 발견을 위해 의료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무료 X선 이동검진을 실시합니다. 인천지방중소기업청이 민간기관을 통해 추진하는 1인 창조기업 비즈니스센터 무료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재단법인 중구 월드장학회는 오는 8월 3일부터 11일까지 2015년도 장학생 신청 접수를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 중구는 7월부터 12월까지 문화누리카드 발급 기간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 중구는 7월 22일까지 도원동 주민자치센터에서 북카페 자원봉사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